평화가 함께.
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상대편 정글은 사일러스군요. 근데 요즘 롤은 챔프가 거의 한 삼사십 개밖에 없는 것 같아. 이 게임 챔프 백이십 개 넘지 않나요? 맨날 보던 놈들밖에 안 보여. <laughs> 메타가 망한 건지 오히려 밸런스가 잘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좀 심하게 노잼이긴 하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맨날 보던 놈들만 나오니까. 그것도 그 보던 놈들 중에서 센 놈들만 나오니까 더 짜증나. 좀 약한 놈이 나오면 좋을 텐데 아쉬운 부분이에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게임이 오래됐으니까 어쩔 수 없긴 하죠. 흠흠, 선불 스타트 풀캠 놀고습니다. 사일이 있을 건데 잡을만한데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미. 좋아요. 사일이 좀 무리했죠? 사일러스가 모든 스킬을 바위게에다가 다 꼬라박고 저랑 맞딜 신청을 했어요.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한 건데 아무튼 뭐 제 입장에선 이득입니다. 좋아요. bottom gank 한번 성공하면 끝내줄 텐데 한번 스리슬쩍 들어가 볼까요?
함께 뛰는 신.
더블유! 까비스! 풀 뺐으니까 이득.
집중하세요. 사 엘라 사 티리비.
뭐야? 님 제정신이세요? <laughs> 아니 뭐 이렇게 생각 없이 게임을 하냐? 잘 먹었습니다용. 아이! 사일 때문에 나 못 이기는데. 아, 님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잡긴 잡았다. 야야, 붙지마! 오씨, 나 갈 뻔했네. 난 더 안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스타 반피 좋은데.
일로 와.
적을 처치.
오케이, 딱 지나갔죠? 잡아줘 제이스야.
길이
점멸까지. 아우, 개빠르시네. 죽여줘. 망치. 그렇지. 야미 야미. 어디 어디 날먹을 하시려고들 하시나. 안 되거든요. 에어본 없었나? 까비. 뭐가 되든 결과값은 아주 좋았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킬 관여율은 현재 백 퍼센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가 지배한다. 점멸도 없는 찐따 새끼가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간? 죽어 임마. 우리 시식이 파티예요.
학살 중입니다.
다이브?
적을
톡! 아! 이게 내 킬 아니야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가 되는 손해는 아니고요. 잡긴 잡았어. 우리 드리스티나의 엉덩이를 한번 따먹어 볼까요? 세타짱 일로 와 이 새끼야.
흔들리지 마라.
자, 진님 놈을 죽여주십시오. 어이쿠 맛있어라. 용가리까지 바로 먹으면 되겠군요. 용 안 먹으려 그랬었는데. 테타님 날먹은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. 날먹을 할 거면 좀 더 개뻔뻔하게 하셔야 된다고요. 잉 저런 저런. 강타가 없으니까 살짝 조심. 팀이 지원 안 줄 거예요. 니마 제정신이세요?
우리를 이어주는 선.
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Bottom dive는 성공할 거고 사일이 어디냐가 문제인데 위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있거든요. 돈 차이 많이 나요. 지금은 못 이깁니다. 오케이, 맛있게 원 플러스 원까지. 강타를 좀 조급하게 쓰셨군요. 사일님 그런 실수하면 어떻게 임마. 팀이 욕할 것 같은데 너.
평화가 함께하시.
일단은 나쁘지 않고요. 저 갑부입니다. 지금 삼천 원 있어요. 삼천 원. 그래도 이번 판은 아군이 다 잘하네. 만약에 아군이 못했으면 내가 아무리 이렇게 열심히 했다고 쳐도 게임을 굴리지를 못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게임 잘만 굴러가죠. 솔직히 top은 서로 하는 게 없고 나머지 미드랑 bottom은 서로 뭔가를 많이 하고 있어요. 우리 쪽에서 압도적으로 말이죠.
좋아요. 캠프 싹싹 긁어먹고 가자. 어차피 이제는 궤도권에 들어와가지고 뇌절만 안 하면 안 지는 게임이거든요. 그래, 저런 거 bottom 지금 딸피라서 빼면 되는데 다이브 쳐서 상대 따먹으려다가 그대로 이제 온 가족이 <laughs> 끔찍하게 죽어버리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죠? 너네 나 봤는데 안 빠지면 죽는다. 빼야죠. 헤카림이 이렇게 잘 컸는데 헤카림 상대 어떻게 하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걸 안 빼? 넌 뒤졌다. 일로와.
학살 중입니다.
어디 가요? 나랑 놀아줘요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는 헤카림이라고 들어는 보셨습니까? 거기다가 스펠 아무것도 없는 이즈리얼이 거기 앞에서 그러고 있는 게 맞아, 이 조지를 새끼야! 가라가 일로와! 안돼! 하, 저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든 타워 한번 따먹어 보겠다고 아주 힘겨운 노력을 하고 계시네요. 뭐 내 알바 아니고. 나 이제 죽을 수가 없겠는데? 너무 괴물이야.
집중하세요.
오잉?
평화가 함께.
님들 거기서 뭐하세요? 앞점프를 뛰셨다고요, 트타님? 아이고 저런, 안타까워라. 누구네? 누구세요? 누구? 누가 날 막을 쏘냐? 날 막아볼 수 있으면 막아봐. 나는 죽음의 무도 헤카림이다 이 새끼들아. 여기에 조찌렬이 있어. 넘어와 벽 좀. 아이고! <laughs> 아이고 이렇게 입으로 음식이 걸어 들어오네. 저는 맛만 좋으면 남자든 여자든 다 오케이예요. 맛만 좋으면 됐지 뭐. 상대 이거 서렌 안 치는 게 더 신기하다. 누군가 사이버 고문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이게 서렌이 나와도 진작 나왔어야 될 게임이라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치, 백 퍼센트 팀끼리 싸운 거지 이거는. 그게 아니고선 서렌이 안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돼요. 아마 사일러스랑 미드랑 싸우지 않았을까? 제일 유력해 둘이. 보통 미드 정글 아니면은 bottom이랑 정글이 좀 많이 싸워요. 내 짧은 소견으로 봤을 때는 아마도 미드 정글이 싸우지 않았나 이번 판에. 사일이 좀 못하긴 했어 이번 판에. 뇌절을 좀 많이 해서 스타가 유리한 타이밍도 다 날려먹었고. 아, 지지. 이십 분 서렌. 사이버 고문도 이십 분을 넘기진 못했네요. 누구 주지? top 빼고 주자. 솔직히 top 아무것도 안 했잖아. 너 버스 탔잖아. 어, 버스 탔으면 됐죠. 압도적인 정글 차이. 근데 사실 이것도 내가 잘해서라기보단 상대가 조금 이상했다. 그런 감이 좀 없잖아 있어요. 뭐가 되든 이기면 되긴 합니다. 어. 칭찬 하나밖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. 다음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